이게 펀드 번호 아니야? 아니, 앞에는 그냥 번호. 번호 몇인지 모르세요? 권 사장 거 받아와야 되는데.
이거 받아와야 돼. 빨리 받아.
잘 먹었어, 동일아. 동일아, 잘 먹었어. 응, 우리 작은
잘 먹겠습니다.
주세요.
팀 POD 신규영 선수, 팀고스트 조동구 선수, 레이싱 드론브리아 양근혁 선수.
명선.
예.
80번
48번. 48번이요. 48번
덕지덕지라 이거 어디다 덕지?
김명선 씨 48번.
기체가 덕지덕지예요. 덕지덕지. 아, 부셔져가지고 막 이러고 날려 이러고. 아 이러지 마, 부끄럽게. 자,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치즈. 1, 2, 3.
See you next year. See you next year. Yeah. Hawaii.
하나, 둘, 셋. 한 더. 하나, 둘, 셋.
Thank you.
So, but I think it's good. 10 days. It's a big race. 300 pilots and 7 or 8 or 9 race spots. We've been traveling around to see what we can find some good race spots, and I think we have.
뭐 날아갔어.
대회가 유럽 대회 한 적이 있어.
이걸로 아이폰
그때 차프가
나도 둘이는 한 번도 안 찍었어.
야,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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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아니, 둘이,
서, 서. Photo time.
아니,
아니, 둘 수 있어. Here. 1, 2, 3. 한국이 형, 한 번 더. 1, 2, 3.
누구 카메라인데요?
어.
카톡으로 좀 보내줘.
형, 아이폰으로 찍어도 나도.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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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형 여기. 어, 형이.
아이폰이
캔?
내 걸로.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예. 하나, one more. 하나, 둘, 셋.
아, 좋네.
나도 $1, $1, $1.
$1.
야, 캔. 야.
1, 2, 3. One more time.
아.
몇 살이세요? 1, 2, 3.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We have lots of fans.
자, 힘차게 날아오는
힘차게 날아오고 있죠?
D조.
D조.
김현준 선수가 아직 앞서고 있나요? 네. 그렇죠. 1위, 2위, 3위, 4위가 아직 적극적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자, 한 번.
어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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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예.
4번 선수, 자, 김현준 마지막. 1번, 2번, 1번 선수 내리세요. 1번 선수 내리세요. 1번 선수 내리세요. 합격입니다. 안전하게 내리세요. 그냥 그대로 내리세요. 그 자리에 내리세요.
네, 8위부터 4위까지 수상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기념 촬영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스타 2015에서 주최한 FPV 드론 레이싱 챔피언십에서 상기와 같은 성적을 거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네, 수상해 주시죠. 자, 이어서 2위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위 송근모 올라와 주십시오. 시상대 위로 올라와 주시고요. 김원열 사장님께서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자, 개인전 2위 디러시의 송근목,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3위 유영교 선수에게는 상금 200만 원, 그리고 2위 송금복 선수에게는 상금 300만 원이 수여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1위 시상입니다. 제1회 대구 MBC 대경대학교 드론 페스타 FPV 드론 레이싱 챔피언십 챔피언 김현연. 네, 최훈백 본부장님께서 시상을 해주시겠고요. 자, 개인전 1위 JY 레이싱팀 김현연. 위 사람은 제1회 대구 MBC 대경대학교 드론 페스타 2015에서 주최한 FPV 드론 레이싱 챔피언십에서 상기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자, 시상해 주시죠. 네, 1위에게는 상장과 트로피 그리고 대회 최고 상금인 상금 700만 원이 수여가 되겠습니다. 자, 제1회 대구 MBC 대경대학교 드론 페스타 2015 FPV 드론 레이싱 챔피언십 챔피언, 자, 김현연 선수를 비롯해서 수상하신 모든 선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단체전 준우승, 준우승은 팀 DP. 자, 그리고 단체전 우승입니다. 우승은 D러시. 자, 단체전은 우승팀부터 먼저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승팀에게는 상장과 상금 300만 원이 수여됩니다. 자, 시상은 최은백 창조경제본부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상장 단체전 우승 D러시. 위 팀은 제1회 대구 MBC 대경대학교 드론페스타 2015에서 주최한 FPV 드론 레이싱 챔피언십에서 상기와 같은 성적을 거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자, 그리고 단체전 준우승팀 팀 DP입니다. 단체전 준우승 팀 DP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준우승팀에게는 상장과 상금 200만 원이 수여가 되겠습니다.
가운데 서세요. 가운데. 가운데 서세요.
자, 아까 시상하셨던 두 분도 올라가셔서 같이 기념 촬영 좀 하시죠. 단체전 팀하고 기념 촬영 같이 하시죠.
야! 네!
We are the champion이 된 것 같아. We are the champion이 된 것 같아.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국내 최대 드론 종합축제 제1회 대구 MBC 대경대학교 드론 페스타 2019의 모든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 축제를 계기로 대구광역시가 드론 산업을 선도해 나가는 도시가
자, 아, 네가 저.